복잡한 구조로 알려진 인간의 뇌를 수술하려고 합니다. 이 환자는 간질병을 앓고 있는 이십 세의 여자입니다. 뇌 속에 전기폭풍이라 할 수 있는 발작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은 이 폭풍의 근원을 찾아서 제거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뇌 표면에 전극을 꽂아서 조심스럽게 찾아내야 합니다. 이 전극은 여러 부위의 전기적 활동을 탐지합니다. 이것은 그래프로 기록된 다음에 의사들이 판독을 할 수 있도록 비디오 모니터상에 표시되어집니다. 비정상적인 기록을 통해 어디에 간질의 병소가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아무리 뇌가 복잡하다 해도 탐구할 수 있는 신체 기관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의 뇌는 단백질, 지방, 물, 기타 화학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인 뇌의 평균 무게는 일 킬로그램 정도이고 두툼한 푸딩처럼 생겼습니다. 신경계의 한 부분으로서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주위 환경에 적응하도록 해줍니다. 뇌와 신경계의 기본 작용 단위는 뉴런이라는 세포입니다. 뉴런은 대뇌에만 수백억 개가 있습니다. 각각의 기능은 자극들을 일으키고 수용하고 전달합니다. 이러한 자극들은 두 가지 방법으로 이동하는데 화학적인 방법과 전기적인 방법이 그것입니다. 실제로 인간의 생각도 이러한 자극들의 결과입니다. 전형적인 뇌의 뉴런은 하나의 세포체와 들어오는 자극을 수용하는 수상돌기와 자극을 밖으로 내보내는 축색돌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기적 충동은 수상돌기가 자극될 때 시작됩니다. 그 충동은 세포체를 통해 축색돌기로 전해집니다. 다른 뉴런의 연접부에 도달하면 화학 전달 물질을 내보내도록 자극합니다. 이 화학물질은 시냅스라는 유체로 채워진 간극을 지나 다음 세포로 전달됩니다. 그때 뉴런은 이처럼 그 세포를 자극할 수도 있고 충동 전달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십여 개의 신경 전달 물질들이 최근에 뇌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노인처럼 뇌에 도파민이라는 화학 전달 물질이 결핍되면 무표정하고 수족이 떨립니다.
이는 파킨슨병의 증상인데 노년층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도파민의 부족이 초래한 현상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런 환자를 엘도파라는 물질로 전달 물질을 대신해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다시 뇌수술로 돌아가서 신경계의 전기적인 속성을 보겠습니다. 뇌의 전기적 활동을 기록하는 일 외에도 의사는 다른 종류의 전극을 써서 환자의 뇌에 약한 전류를 흐르게 합니다. 사실은 신경충동을 만들어 환자의 신경계에 보내는 것입니다. 환자는 의식을 갖고 감각의 발생 부위를 의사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뇌는 감각 수용기가 없으므로 고통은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 환자가 입을 여는 행위는 입을 여는 걸 담당한 뇌의 부분을 의사가 자극시켰기 때문입니다. 환자 스스로 움직인 게 아닙니다. 그 대신 환자는 신체의 다른 부위에서 간지러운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전기 충격으로 음악을 듣거나 환영을 볼 수도 있습니다. 뇌를 자극한 부위에 따라 틀립니다. 과학과 기술의 발달로 어려운 일을 인간은 쉽게 할 수 있으나 아직도 뇌의 작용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릅니다. 뇌가 어떻게 몸을 조절할까요? 어떻게 스스로 생각하고 꿈꾸고 탐구할까요? 뉴런의 존재가 밝혀진 것은 불과 백 년도 안 됩니다. 그들의 기본적인 전기적 메커니즘이 알려진 것은 오십 년도 채 안 됐습니다. 뇌의 화학적 성질은 아직도 미지의 세계입니다. 뇌의 탐구는 이 그림과 같이 뇌를 깨끗이 볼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힘이 듭니다. 실제로 뇌는 조밀하게 엉켜 있습니다. 뇌의 화학적 성질을 조절하고 뉴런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다른 조직들이 뉴런들을 지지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뇌 조직의 단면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색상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조직을 염색시키면 확연한 색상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회백질이라 부르는 검은 부분은 뉴런의 세포체와 수상돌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탐구하고 창조하고 적응하고 스스로 사고하는 독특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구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과도 다르다고 볼지도 모르지만 구조적으로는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실은 오래된 진화의 유산인 것입니다. 뉴런은 해파리처럼 뇌가 없는 원시적인 동물에도 있습니다.
많은 척추동물의 기본적인 구조는 인간의 것과 비슷합니다. 동물들의 뇌를 관찰함으로써 우리의 뇌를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뇌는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이것은 어류의 뇌입니다. 뇌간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소뇌가 있고 대뇌가 있습니다. 이 뇌는 상당히 원시적입니다. 악어는 더 발달된 동물입니다. 악어의 뇌는 몸에 비해 큽니다. 악어 역시 뇌간, 소뇌, 대뇌가 있습니다. 거위는 더욱 발달됐습니다. 뇌간, 소뇌, 대뇌. 동물종의 지능은 그 몸에 비례한 대뇌의 크기에 많이 좌우됩니다. 진화 계통수를 따라 올라갈수록 상대적으로 대뇌의 크기가 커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기본적으로 똑같이 세 부분으로 나뉘지만 다른 어느 동물보다도 발달됐고 대뇌가 상대적으로 큽니다. 그러나 인간 사이에서의 뇌의 크기는 지능과 거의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은 대뇌지만 다른 부위가 없이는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뇌는 매우 정교한 기관입니다. 액체로 둘러싸여 보호되는데 세 겹의 뇌막으로 쌓여있고 두개골이라는 뼛속에 들어있습니다. 이런 보호막들에도 불구하고 뇌는 다치기 쉬운 기관입니다. 계속 때리면 치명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 있고 단 한 번이라도 심하게 충격받으면 두개골이 깨지거나 뇌의 손상은 없더라도 뇌의 정상 활동을 정지시켜 무의식 상태로 빠질 수 있습니다. 생각이 멈추고 수의근이 통제력도 없어집니다. 감각중추의 정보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심장이나 폐는 계속 작동합니다. 이와 같은 생명유지 기관은 뇌에서 가장 견고한 부분인 뇌간이 통제합니다. 뇌간은 많은 무의식 활동을 자율적으로 제어하는 중추입니다. 또한 몸과 뇌의 다른 부위와의 사이를 자극들이 왕래하는 경로이기도 합니다.
몸은 마음의 상태가 어떻든 일정한 기본적인 활동은 유지되고 조절돼야 하는 기계입니다. 뇌간이 바로 이런 활동을 도와줍니다. 심장박동과 호흡을 제어하고 잠에서 깰 때는 뇌의 다른 부위를 작동시킵니다. 매 순간마다 혈압을 조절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어설 때마다 기절할 것입니다. 눈을 깜빡이는 것이나 빛에 대한 적응과 같은 반사 동작도 조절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는 침을 만들고 삼킬 수 있도록 근육을 조절하는 무의식적인 활동 같은 것도 유도합니다. 인간이 자유롭게 어떤 것을 사색하더라도 시간이 되면 신체의 기본적인 요구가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음식을 잘못 삼키면 뇌간은 기침하라고 명령합니다. 뇌간이 손상을 입는다면 그 영향은 심각합니다. 마비나 혼수 상태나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소뇌 역시 자율적이지만 뇌간과는 달리 직접 나서서 행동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근육을 통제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몸에는 수백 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동작을 취할 때마다 시간에 맞춰 근육을 수축시키거나 이완시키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움직입니다. 보통 소뇌는 우리의 자세를 조절해 몸의 평형을 유지하게 합니다. 소뇌는 근긴장, 자세, 균형을 유지해주고 공간에서 몸이 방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소뇌는 몸과 뇌의 신경 자극들을 비교하여 우리가 하고자 하는 동작을 근육이 수행하도록 보증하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동작을 계속해서 연습하면 소뇌의 기능은 향상됩니다. 이 여성은 소뇌가 근육 조절 기능을 상실한 다발성 경화증에 걸렸습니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아주 쉬운 동작도 하기가 어렵습니다.
소뇌와 뇌간은 자율적입니다. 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든 말든 일을 수행합니다. 의식적인 행동은 대뇌에서 주관하는데 이는 구조가 대단히 복잡하여 신비로 남아있습니다. 해부학적으로도 세 군데 주요 부분이 있습니다. 가장 안쪽은 뇌간의 일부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뇌간처럼 이 부분은 신체의 화학작용과 수면과 식욕과 체조 등과 같은 필수적인 기능을 통제하는 자율적 제어 중추입니다. 몸과 뇌의 모든 부분에서 발생한 충격들은 중계소 역할을 하는 이 부위를 통해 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배가 고프면 이 부분의 뇌가 그 정보를 받아 위로 넘겨서 배고픔을 의식하게 됩니다. 만약에 더 급한 일이 있으면 배고픔은 억눌려지고 더 중요한 정보가 전달됩니다. 감정은 변연계라는 또 다른 장소에서 생성됩니다. 변연계의 특정 부위가 전극으로 자극되면 환자는 감정을 느낍니다. 이곳에는 또한 중요한 학습 중추들이 있어 이를 통해 후각을 인지합니다. 후각 이외의 다른 감각들은 기본적으로 대뇌의 가장 바깥층인 피질에서 인지합니다. 피질은 회백질의 주름진 담요 모양입니다. 주름져서 두개골 안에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근육, 언어, 추리 능력을 의식적으로 통제하는 것이 피질의 기능입니다. 실제로 인간의 두뇌는 이 피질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고 탐구할 수가 있습니다. 대뇌의 다른 부위처럼 두 개의 반구로 나뉩니다. 과학자들은 뇌수술을 통해 피질에 대해 많은 것을 알아냈습니다. 수천 명의 환자들의 뇌를 전기적으로 자극시켜서 피질의 일반적인 도해를 만들었습니다. 감각기관에서 뇌로 자극이 전달되고 이것들은 피질에서 청각, 시각, 미각, 촉각으로 바뀝니다. 이 도해를 통해 청각은 여기서 감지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시각 감지는 여기입니다. 미각, 촉각, 의식적 근육 제어, 뇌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연합구역에 대한 연구는 미약합니다. 이 부위는 정보를 사고, 계획, 개념 등으로 통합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본 수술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만 시행됩니다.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살아있는 인간의 뇌를 직접 연구하는 것은 아주 힘든 일입니다. 보상당한 상태를 통해 인간의 뇌에 대한 걸 많이 알게 됐습니다.
뉴런은 몸 안에 있는 세포 중 가장 정교합니다. 유아기 때에 가장 많습니다. 그러나 한번 죽으면 다시 생성되지 않습니다. 뉴런이 하도 많아서 점진적인 손실에는 거의 영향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넓은 부위에 걸쳐 부상을 입으면 치명적인 수도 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과학은 비극을 통해 혜택을 받습니다. 이 여성은 일 년 전에 서른두 살의 나이로 뇌졸중에 걸렸습니다. 뇌로 가는 피의 공급이 차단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부위의 일부가 마비됐습니다. 왼쪽 피질 부위가 손상되어 의식적으로 근육을 조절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몸의 오른쪽 촉각과 근육 통제는 대뇌의 왼쪽 반구에서 일어나고 몸 왼쪽은 오른쪽 반구에서 통제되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신경 통로는 뇌간에서 교차합니다. 그녀의 근육은 정상입니다. 그녀의 뇌가 조절을 못할 뿐입니다. 만약에 연합구역의 일부가 손상된다면 그 결과는 예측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이 남성은 뇌졸중으로 뇌의 오른쪽 반구의 연합구역에 손상을 입었습니다. 그는 지금 왼쪽 무시라는 증상을 보입니다. 그는 몸이 왼쪽에 있다는 사실을 잊거나 왼쪽에 있다는 것 자체를 무시합니다. 물리치료사는 왼쪽을 인식시키는 치료를 합니다. 두 손으로 공을 잡으라고 시킵니다. 잠깐 동안은 그대로 합니다. 이 부위를 심하게 손상 입은 환자들은 왼쪽에 있다는 것 자체를 부인합니다. 그들은 왼쪽 팔을 사람들이 자신을 놀려대기 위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많이 다치진 않았지만 결국에는 왼손을 무시하고 맙니다. 뇌의 반구가 대칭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 기능도 동일한 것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은 다릅니다. 이 남자는 왼쪽 뇌에 손상을 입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휠체어를 타야만 하는데 언어장애를 치료하러 왔습니다. 대화는 어느 정도 정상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할 수는 있지만 물체의 명칭을 잘 모릅니다.
Uh, young girl.
A girl.
Um, Uh,
Can you think of what letter that starts with?
that's a um, pop poplar, poplar,
Oh, excuse me? A poplar.
뇌에는 두 개의 주요 언어 영역이 있습니다. 대체로 피질의 왼쪽 반구에 있습니다. 이 두 부위의 손상은 앞에서 본 것처럼 아주 특이한 언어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uh,
뇌 오른쪽의 부위가 손상됐다면 언어장애는 없을 것입니다.
Okay. Starts with a T.
T, teddy bear,
And good.
roller, roll,
Good.
천팔백사십팔 년 가을에 아주 놀랍고도 교훈적인 뇌손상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피니어스 게이지라는 미국 사람이 채석장에서 화약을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쇠막대기로 화약가루를 바닥의 구멍으로 내리다가 화약이 폭발해 쇠막대기가 그의 머리를 관통했습니다. 쇠막대기는 이렇게 뇌의 앞부분을 뚫고 지나갔습니다. 기적적으로 피니어스 게이지는 뇌가 크게 파괴됐음에도 불구하고 살아났습니다. 모르던 사람들에겐 그가 정상으로 보였지만 친구들은 그가 완전히 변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실하던 보통 사람이 고집세고 편협한 사람으로 된 것입니다. 그는 뇌손상으로 인해 평생 동안 성격이 그랬습니다. 알고 보니 뇌의 앞부분은 감정을 조절하고 계획을 세우는 부위인데 피니어스 게이지는 이 부분을 잃었던 것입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는 뇌수술이란 불가능했으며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오늘날에는 흔한 일입니다. 뇌의 많은 능력이 아직은 비밀이지만 언젠가는 정복될 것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뇌는 콩팥이나 근육보다 더 정교하고 복잡하고 어떻게 보면 인간 그 자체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만 아직은 하나의 기관일 뿐입니다. 뇌는 심오한 비밀이며 홀로 작동하는 실체이자 전기와 화학의 복합체이며 스스로를 탐구하는 구조입니다.